안녕하세요. 지지배맘이에요. 신비아파트 수상한 의뢰 화동귀 일 탄 방귀소동 패러디 영상 고고! 허, 허, 급하다, 급해. 화장실, 화장실이 어디 있지? 으아, 바지에 똥 쌀 것 같아. 저기, 저기, 화장실. 안에 사람 있어요? 빨리 나와요. 나 급똥, 급, 급똥! 안 돼! 허, 허, 꿈, 꿈이었어. 바지에 똥을 싸다니. 뭐야? 똥 싸는 꿈? 누나 방귀 소리 때문이잖아. 근데 이불이 왜 이렇게 축축하지? 설마, 설마 나 똥 싼 거야? 엄마, 죄송해요. 나 팬티에 똥 쌌어.
오, no!
끝! 다음 화동귀 이 탄도 기대해주세요. 이만 안녕!